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개한 사람들의 삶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었죠. 이런 요한의 행적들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요한에게 집중을 하게 됩니다. 우리 그러잖아요. 막 새로운 사상이나 새로운 어떠한 어, 그 사람들이 모이게 해야 하는 어, 하나님, 아니, 사람을 동원시키는 어떠한 지도력, 지도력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흔히 어록이라고 말할 정도로 어, 사람들이 집중하게 돼 있습니다. 음, 영향력을 끼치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대하는 좀은 어, 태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어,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회개의 세례와 또 이건 육적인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에 자유함을 주는 이런 어, 존재에게 많은 사람들이 집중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오 절을 보니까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이신가 심중에 생각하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때가 그 메시아를 사람들이 많이 기다릴 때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이거 세례 요한이 메시아 아니요? 세례 요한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 그리스도 아닌가? 어, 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어, 많은 사람들이 어떤, 어떤 지도자가 음, 말 잘하고 지도력이 있는 사람을 볼 때, 야, 이 사람이 어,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사람이구만, 이 지역에 꼭 필요한 사람이구만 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많은 어, 사람들이 여기에 어, 어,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이건 마귀의 유혹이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음, 누군가의 영향을 끼친다고 해서 또 누군가가 날 믿어주고 따라준다 하여서 그것이 내가 잘나서 내가 또한 드러나기를 위한 또한 방법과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겠죠. 칭찬받으면, 누가 날 좋아해 주면 음, 막 마냥 기분 좋아서 어, 그래요, 내가 이, 어, 이 정도요. 어, 내가 어, 칭찬받을 만했어 라고 하면서 그 칭찬을 당연하게 받고, 심지어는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 메시아가 아니냐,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까지도 추앙되어진 일들이 있더라는 거죠. 아유, 보통 사람 같았으면요, 홀딱 넘어갑니다. 그래요, 내가 메시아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단들이 생기는 것 아닙니까? 내가 구주다, 내가 예수다, 내가 재림 예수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그 사람을 추종하니까, 심지어는 그 사람이 어, 악을 행하고 죄를 얘기해도요, 추종하는 사람들은요, 그게 맞는 말이라고 따라갑니다. 이게 얼마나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높으면 그러겠습니까? 근데 이건 마귀의 유혹이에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야, 요한이 메시아가, 메시아인가비요, 어, 우리의 지도자가 될란가비요 라고 하는 이 마귀의 속삭임 가운데에 홀딱 넘어갈 때에 어, 그런 어, 어, 일이, 잘못된 일이 있는 거죠. 자기가 메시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세례 요한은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런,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십오 절에 사람들이 말을 한 게 아니라 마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야, 요한이 메시아인가? 여러분들, 근데 십육 절에서는 요한이 사람들에게 이제 그 마음을 알고 어 이제 얘기를 하죠. 여러분, 이것은 아이고, 요한이 영적인 눈이 꿰어 있어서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거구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뭐 그런 것도 있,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그 사람이 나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는요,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저 사람이 나를 얼마나 신뢰하는지, 그건 말과 행동만 보면요 대충 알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안 거예요. 이 사람들이 나를 어마어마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사람이 마음속에 정말 나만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어, 있으니까 말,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준다. 음, 근데 나보다 더 큰 능력이 있는 분이 곧 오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 어, 그러면서 좀 더 얘기하죠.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다 라고 말하죠. 어, 요한은 물로 세례를 줬지만 다시 오실, 아니, 앞에 뒤에 오실 그분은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줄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참 잘하는 말씀이죠. 어, 예수님은 예수님의 신발끈조차도 풀 자격이 없다라고 요한이 얘기를 해요. 이건 이 당시 팔레스타인에 있어서 어, 주인이나 집주인이나 손님이 오면 이제 우리처럼 이제 신발을 벗고 들어오는 문화입니다, 이스라엘은. 근데 그 신발을 문 앞에서 풀어주는 역할을 종이 합니다. 종. 예. 그리고 물로 그 발을 씻겨줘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어, 그 뭡니까, 샌들 같은 신발을 신다, 신기 때문에 발이 더럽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발을 벗고 물로 씻겨주는 역할을 누가 하냐면 종이 하는 거예요, 종이. 근데 이 말이 뭡니까? 요한이 하는 얘기는 신발끈 풀 자격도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난 종만도 못한 사람이다. 그만큼 자기를 최대한 낮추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신발끈도 못 풉니다. 어, 뭡니까? 발을 건드릴 수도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러니 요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 행동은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스승인 예수님이 나는 너희들의 종과 같은 존재다라는 어떤 모습을 보이는 거거든요. 뭐 그건 나중에 더 얘기하고요. 어찌됐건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자기를 추앙하고 따르는 상황 가운데에서 나는 신발끈도 풀 수 없는 종보다도 못한 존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구원과 심판의 의미가 있는 말씀이거든요. 네. 예수님께서는 이런 존재다. 그냥 나를 따라갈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옮겨가게 하는 일을 요한이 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음, 좀 더 볼까요? 십칠 절. 예수님이, 예수님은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라고 얘기하죠. 예, 예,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군중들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옮기기를 위해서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십팔 절에는 뭐 그 이외에도 또한 기쁜 소식을 또 전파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철저하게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인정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고 아싸 기회가 왔다, 내가 출세할 때 됐다, 그게 그렇게 그걸 기회로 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기회로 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을 보면, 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구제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음, 내가 구제했습니다 라고 막 사람들한테 나가서 막 나팔 불고 막 자랑하고 칭, 막, 막 그러, 그러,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은 어, 뭡니까? 그들은 받을 상을 이미 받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구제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구제하는 건 너무 중요하고 또 칭찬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 근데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그 칭찬을 통해서 너는 이 땅에서 이미 받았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 나라의 칭찬은 이제 없고 이 땅에서 칭찬받았으니까 끝이다 라고 하시는 거죠. 이것은 큰 의미는 드러내지 말라고 하는 의미도 있죠. 너무 막 자랑하고 앞서지 말라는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영광을 받고 누리는 것, 어찌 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서 받을 상을 이 땅에서 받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뭐 이것이 나쁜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내 자랑으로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고 심지어는 위험한 일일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참 세례 요한 대단해요. 예, 그러니까 이 성경에 기록된 선인들 참 음, 모범이 되는 분들은요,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지경입니다. 뭐 세례 요한부터 사도 바울, 칭찬받아 마땅하고 정말 바울파, 나를 추종하는 자들이 있을 때에 그걸, 그 힘을 가지고 우리 생각하기를 이 힘 가지고 복음 전하면 되겠네? 유명해져 가지고 내가 복음을 전파하면 힘이 있겠네? 그러면 이런 생각을 누가 안 합니까? 저도 해요. 우리 교회가 더 유명해지고 더 커지고 한 만 명만 모이면 이 목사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을까? 그럼 이거 합당한 생각 아닙니까? 근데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에 있든 작든 종과 같이 하인과 같이 낮아질지라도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게 우리가 해야, 해야 하는 일이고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위해서 우리가 어, 모든 일에 집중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일을 했던 사도 어, 세례, 세례 요한이 얼마나 겸손합니까? 그럼 뭐든지 잘 돼야겠죠. 근데 십구 절을 보니까 기가 막힌 일이 있습니다. 네, 십구 절 보니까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라고 얘기합니다. 분봉왕, 그 당시에 이제 뭐 충청남도 하면은 뭐 도지사 같은 사람들이죠. 뭐 도지사보다 더 큰 거지만 아무튼 로마 제국의 한 지역을 담당하는 어 왕이었던 헤롯이 헤롯에게 세례 요한이 책망을 했던 모양이에요. 당신이 어떻게 여동생을 아내로 삼냐? 그거 잘못된 것이다. 너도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라. 그렇게 얘기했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 십, 이십일 절을 보면 초반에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세라고 말하죠. 당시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다 세례를 받고 회개를 할 때에 이 헤롯 왕은 회개하기는커녕 세례 요한을 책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라고 얘기하죠. 더 나아가서는 이 세례 요한을 죽이는 일까지 하게 됩니다. 책망받고 회개해야 할 이 헤롯이 요한의 이야기를 듣고 요한을 잡아가두고 나중에 죽이는 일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의 일 가고 하나님의 일 열심히 가도 우리의 삶의 고난과 역경이 없으란 법은 없습니다. 어려울 수 있어요. 심지어는 더 어려울 수 있어요. 그것을 감당할 때, 그 일을 갈 때에 우리의 삶이 대로와 같이 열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하나님의 바른 길을 갈 때에 우리는 더 어려운 지경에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아유, 그럼 그 길 안 가야겠네요. 아니, 그건 아니죠. 하나님이 다 갚아주시고 하는 게 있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아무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겸손하려고 해도 우리가 주의 길을 걸을 때에 믿음, 믿지 않은 악한 자들은 저와 여러분들을 해코지하고 마귀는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으르렁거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주의 길 간다고 해서 다 잘 될 거야. 예, 잘 될 길 기도하죠. 또 잘 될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세례 요한과 같이 책망받고 옥에 갇히고 또 순교에 이르는 일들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아이고, 내가 구제하고 잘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데 왜 이렇게 힘들디야? 세례 요한도 힘들었어요. 바울도 힘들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도 힘들었어요. 음, 우리는 모든 게 잘 되기를 원하지만 잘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려운 지경에 나타날 때가 있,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믿음 지키고 힘내고, 아이고 어려울 텐데 뭘 주의 길을 가 라고 우리가 한탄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음, 이럴 때일수록 믿음 지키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